2001년 7월 11일의 일지입니다. 2001년 7월 11일 수요일 오후 2시에 학교에 왔다. PMOSFET에서 flat하게 나타나지 않는 것에 대해 다시 측정하기로 하였다. 일단 추경태 선배가 측정 중이므로 저녁 이후로 측정은 미뤘다. 오후 2시 30분부터 NMOSFET에 대한 MEDICI 시뮬레이션을 시작했다. 일단 커브의 모양을 이승재 선배님의 논문과 비슷하게 만들 수 있었다. 그러나 substrate 말고는 도핑 농도가 알려진 것이 없어서 계산하기가 어려웠다. 일단 예제 파일에 나와 있는 수치를 그냥 쓰고 게이트 전압 3V에 대해 시뮬레이션한 결과 약 0.45mA가 흐름을 알 수 있었다. 이것은 4145의 측정값이 대략 1mA임을 고려하면 반 정도밖에 되지 않는 값이다. 문턱 전압을 맞추지 않고 그냥 시뮬레이션 한 것이 문제라고 생각된다. 오후 7시 30분부터 PMOSFET에 대한 측정을 다시 하기 시작했다. 게이트 전압 1.3V일 때의 자료의 신뢰성이 의심이 가지만 일단 인정하고 더 낮은 전압에서의 측정을 해보기로 하였다. 전류의 크기가 수십 나노 암페어 정도이므로 4145로 측정을 한 후 맞추기로 하였다. 그러나 4145로 측정한 전류값을 통해 추측한 바이어스 전압을 걸었을 때 drain에는 훨씬 작은 전압이 걸렸다. 이에 대해서 김용석 선배님과 내일 다시 이야기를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네요. MEDICI에서는 게이트 전압 0.01V 간격으로 문턱 전압을 본 결과 1.4V인 것 같다. 그럼 무엇을 바꾸어야 전류값이 2배 이상 증가할지 모르겠다. 오후 10시에 실험실에서 나왔다.